네, 오늘은 저희가 요즘 이 더운 여름에 필요한 건 아니지만 심리적으로 많이 지쳐 있잖아요. 이렇게 덥고 불쾌지수가 올라가는 이런 때에는 뭔가 물건을 구매해도 제대로 사야지 기분이 좋아요. 그래서 오늘은 가성비 특집을 가지고 왔습니다. 첫 번째 제품은 넥마운트 블루투스 스피커예요. 어, 말 다 했어. 아저씨 표정. 이렇게 과대광고가 너무 심해! 라디오 기능도 있고 음악 들을 수 있고 에스디 카드를 넣을 수도 있나 봐요. 이 아저씨 왜 이러고 있지? 게임 플레잉? 아, 게임할 때 목에 걸고 소리 들으면서 한다. 패킹 리스트 해서 이렇게 제품 나와 있고요. 스피커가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네 개가 구멍이 있는데 이게 다 작동하는 걸까? 그만해요. 여기는 마이크로 추정돼요. 그죠? 그리고 옆에 보면 전원 버튼과 음량 버튼, 그리고 이거는 매뉴얼, 그리고 밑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충전 포트가 또 있어요. 짠! 이렇게 쓰는 거예요. 넥마운트. 그리고 목이 굵은 분들이 더 안정감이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블루투스 연결하는 데 가보면 에이치에스라고 연결이 돼요. 짠짠! 여기 이렇게 써 있어요. 여전히 구식 스피커로, 스피커로 게임을 하고 있습니까? 게임을 해볼까 그러면? 게임을 하면 그 느낌을 알 수 있겠다. 어머, 어머, 소리 좋아. 이게 제가 되게 좋아하는 게임이 있어요. 퍼즐 게임인데 소리가 되게 중요한 게임이거든요. 되게 못해. 노래가 왜 이러지? 이게 게임을 무슨 게임을 하든지 특히 뭐 퍼즐이나 뭐 이런 거는 팡팡 터지는 소리 들으면서 좀 스트레스 푸는 분들 있잖아요. 이걸 폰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면서 하면 조금 단편적으로 들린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이렇게 들으니까 내가 있는 방 전체에서 이게 음악이 나오고 있는 그런 착각? 무베 이만 이천 원 괜찮다. 가격 팔 점 드릴게요. 이 정도면은 괜찮아. 라디오도 된다고 하고. 라디오 기능이 설명이 제대로 안 나와 있어서 연결법은 좀 쉽지 않다. 그래서 별점은 칠 점 드릴게요. 진실성. 일단 여기 모델 아저씨분들의 표정이 너무 과했어. 하나의 세계, 두 개의 공간, 각각 기쁨으로. 이건 좀 그랬어. 왜냐면 같은 방에서 한 명이 이거를 하고 있어. 그러면 두 개의 공간은 안 돼. 왜냐면 얘는 소리가 밖으로 다 나가거든요. 조금 뭔가 거시기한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진실성도 칠 점 드릴게요.
네, 다음 제품은 USB 삼 점 영 허브예요. 짠! 유에스비를 멀티로 분배해주는 약간 멀티탭이라고 보면 될까? 포트의 개수 네 개짜리도 있었고 일곱 개짜리도 있었다. 그리고 어댑터가 포함된 제품도 있네요. 이렇게 꽂고 여기에 파란불이 들어와요. 여기 하나를 꽂고 전원을 켜면 미세하게 보이죠? 불이 들어왔어요. 외장 드라이브 연결됨. 어, 저는 그렇게 막 엄청난 멀티 작업을 할 일이 없어서 이런 게 막 필요하진 않았었는데 예전에 직장 다닐 때 그때 있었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. 어, 물론 저 혼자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가격 만 이천 원, 음, 괜찮아. 국내에서도 찾아보면 싼 것도 있는데 제가 볼 때 또 너무 싸면 쉽게 고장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 그런 걸로 볼 때 가격 칠 점 드릴게요. 다 하나씩 점검하진 않았지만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. 잘 될 거라는 전제하에 팔 점 드릴게요. 이런 제품은 그렇게 과대 광고할 일이 없는 것 같아. 일단 리뷰가 오천팔십팔 개나 돼요. 별점도 괜찮아요. 사 점 칠이에요. 진실성. 사진 자료 많이 있어요. 많이 꽂고 일하는 사진도 있고 수치 같은 거 나름 정확하게 표기하려고 노력한 것 같고요. 팔 점 드릴게요. 네, 마지막 제품은 휴대용 의류 건조기예요. 샤오미 제품이래요. 탈수가 돼 있고 덜 마른 상태의 옷을 걸어두면 건조되는 기능이 작동이 되면서 옷을 싹 말려준다는 이야기예요. 찰칵! 이렇게 된 제품이에요. 이거를 연결을 할게요. 이게 전원 연결했으니까 깜빡깜빡 하는 건가 봐요. 누르면은 네, 바람이 아, 여기 따뜻해. 한 번 더 누르면 꺼지는 거예요. 다음 손님! 누구 건지 알 수 없는 한 오, 육 년 목. 이렇게 약간 오므려야지 바람이 이 밖으로 안 나갈 것 같아요. 버튼을. 근데 이게 바람 조절 이런 건 안 되고 그냥 적당한 이런 온도로 꾸준하게 말려주는 거예요. 이게 어느 정도까지 되느냐. 오십에서 육십 도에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거래요. 그 정도니까 내가 손을 대도 데이지는 않았어요. 난 이게 시간이 궁금해. 세 시간? 세 시간 동안 된다고?
그런가 봐.
그러니까 이거는 세탁기를 돌리고 건조기를 돌리긴 좀 그런 분, 건조기가 없는 분, 그런 분들을 위한 제품인 것 같아요. 이만 삼천 원. 일단 알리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일 인 가구에서 특히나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. 팔 점 드릴게요. 성능은 저는 근데 세 시간이라는 시간이 좀 너무 긴 것 같아요. 이게 정말 뭐 너무 한가해서 계속 놓고 쓰기에는 뭐 나쁘지 않겠지만 아무리 건조기가 없어도 세 시간은 좀 심했잖아, 그죠? 칠 점 드릴게요. 제품에 대한 것도 그렇게 과하게 쓰지 않았고요. 되게 좀 객관적으로 쓰려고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진실성도 제가 볼 때는 팔 점 드릴게요.
오늘 가성비 특집 어떠셨어요? 제가 사실 그렇게 어, 조사를 하긴 했는데 엄청 파고들면 물론 이거보다 싸게 살 수 있는 루트가 또 있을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알리에서 생긴 일이잖아요. 알리에서 이 정도 값에 이 정도 제품은 괜찮은 것 같다라고 저와 피디님이 생각한 그런 제품들을 소개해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어떤 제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를 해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. 안녕!